안녕하세요. 치과의사 이상하입니다. 치료를 해서 결과가 좋으면은 환자가 되게 만족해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저도 되게 되게 마음이 뿌듯하더라고요. 제가 그만큼 연구가 잘 돼야 되고 그 과정에서 저도 더 발전을 할 수가 있는 거고. 퇴근하고는 거의 치과 일에 매달렸던 것 같아요. 그날 진료받던 것을 체크해가지고 다음에는 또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, 주말에도 그 주에 있었던 케이스 정리하고 논문도 찾아보고 필요한 경우에 세미나도 찾아다니고 되게 뛰어난 존경받는 치과의사가 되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장비나 뭐 재료나 이런 게 있으면은 항상 좀 써보려고 해요. 저희 병원에 있는 그런 진료 장비만 해도 다른 병원에 없는 장비보다도 아마 더 많이 있을 것이고, 그런 거에 대해서 일일이 다 공부를 하려고 하면은 사실 평일에는 진료 시간 외에 끝나고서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주말밖에 없잖아요. 그 시간만 해도 좀 부족하죠, 사실. 치과 같은 경우에는 정보의 비대칭성이 굉장히 심한 영역이에요. 그래서 환자들이 정보를 잘 모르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잘못된 정보를 아는 경우도 있어요. 치과 의사들마다 그리고 통일된 의견을 또 갖지 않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환자가 되게 혼란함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을 좀 잘 해결을 해야지. 실제로 네이버 지식인이나 뭐 이런 데 보면은 그 비슷한 종류의 그런 질문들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는데 답변하는 게 조금 다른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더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있고, 그리고 둘째로는 치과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도 또 저처럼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들이 있거든요. 그런 선생님들을 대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것도 있습니다. 저는 치과 영역이 임플란트, 틀니, 뭐 교정, 뭐 턱관절까지 다양한 영역이 있잖아요. 근데 그게 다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다 통합적으로 봐야지 진정으로 환자의 치료를 잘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제가 통합치과 전문이기도 하고, 모든 세부 영역들이 다 통합적으로 알지 않으면은 환자를 완전히 치료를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렇게 공부를 해야지만이 더 완벽한 진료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